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한강시민공원 방향 횡단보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일요일 아침입니다. 다시 오랜만에 라이딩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이 년 만에 가민도 자전거에 설치하고, 가민을 설치했다는 이유는 오늘 좀 열심히 타보겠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멧돼지 코스를 타고 있습니다. 반포대교에서 시작하면 어, 갔다 오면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코스인데 거의 한 이 년 만에 한 이십오 킬로미터를 넘어가는 거리에 라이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멀게 느껴지는지, 잘 다녀올 수 있을지 뭔가 괜히 겁도 나는, 팔십 킬로미터 가지고 겁내하고 있는 뭐 이렇게 됐습니다. 재밌게 타고 오겠습니다. 지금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벌써 형님들이 떨어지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자전거 네 명이서 타는데 세구씨랑 저랑 앞에 남았고 형님들은 지금 어디 계신지 모르는데 일단 속도 늦춰서 맞춘 다음에 같이 붙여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못 나온다.
아이고.
그 사람이 참 민부리또님 팬인데. 응?
제 팬이 어딨어요?
팬 싫어.
<laughs> 관심 받는 거 싫어해서.
이상하네요.
형님 별로 멧돼지 타고 싶지 않으신 것 같은데. 그래서 왜요?
아, 멧돼지 안 되겠어 오늘. 아, 오늘 멧돼지 못 할 것 같아. 너무 힘들어서. 휴지 있어요, 휴지? 있어요? 아, 이게 닦을 거 없나 뭐? 야, 사십이 킬로미터 막 사십오 킬로미터 탔는데 타니까 안경이 막 바람에 눌리는 거야. 아, 오, 아 오늘 멧돼지 못 가, 못 가.
그 앞에 가는 사람은 어떻겠어요?
아, 아, 저 아내만 좀 닦으면 돼. 아내가.
무슨 그 알프스에 나오는 우유병 같아.
어우, 달아 달아. 그래서 내가 닦으면 돼. 그냥.
꿀 들어왔어, 꿀.
이게 뭔데?
꿀커피. 한 잔 먹어요.
아,
한 잔.
카페인이랑 상관이 없죠.
아,
카페인 많이 들어가면요, 진짜 진한 거를 잘 못
네.
이거 식스샷이야, 식스샷.
먹어요.
아,
아니 커피가 이렇게 커피가 찐득거려 좀.
꿀 넣었어, 꿀.
커피 맛과 꿀 맛이 어우러져서 묘한 <laughs> 묘한 맛이 나는데?
어, 꿀물 같은데 커, 꿀물에 커피 탄 것 같아.
근데 이거 먹으면 힘나요, 힘나.
어, 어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세 분이 자꾸 이렇게 코스 안 줄이셨으면 해요.
아, 팔당 가서 초계국수 먹고 그다음에 그 커피 한 잔 마시고 이 아름다운 자연을 좀 즐기다가 와야지. 왜 죽어라고 막 사십 킬로미터씩 밟고 그러는 거야.
이 년 만에 죽으라고 밟아봤어요. 이 년 만에 가민, 이 년 만에 가민 켰는데.
사십도 아니야.
아, 당신은 이제 가민 갖고 오지 마.
사십오여서 사십오.
가민 없을 때 덜 달리더니 가민 갖고 오니까 더 달려. 이상한 사람이야.
이거 보이니까 보이니까. 이거 어디 대안 있어요? 다른데?
떼지 가 그냥 왜?
그러니까요. 아니 자꾸 줄이려고 하시잖아요.
너 가민 거치대도 좀 좋아 보인다니까는.
이거 순정이에요. <laughs>
내 거랑 뭐 좀 다르다.
신형, 이거 신형.
어?
힘들어.
힘들어.
아 힘들어.
아니, 처음에 너무 쏘더만.
<laughs> 왔어.
<laughs> 어, 본거 왔어?
벌써 왔어.
뭐 줄까요?
아, 사십삼 킬로미터인데 벌써 왔어.
시리얼 바라도 줄까요?
아 괜찮아.
괜찮아?
씹을 힘이 없어. 괜찮아.
시부름이 없어? 그럼 커피라도?
아유.
<laughs> 나 다 싸왔어. 마이쮸 또 줘?
아, 저기 뒤에 있는 분들 보면서 힘낼래. 지금 이제 거의 반 정도 탔고 남한산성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하, 이 년 만에 가민 자전거에 달고 속도 보여가지고 너무 오버하다가 벌써 힘 다 빠져서 다리에 힘을 실어서 굴르지 못하고 있는데, 아! 항상 되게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좀 쉬고 있으면 다 붙어 있습니다. 신기하게도 엄청 떨어진 것 같았는데.
커피마이잖아. 그게 돈이 많이 들지.
형님!
응.
되게 많이 떨어진 것 같았는데 왜 항상 이렇게 뒤돌아보면 와 계세요? <laughs>
인생이 그런 거야. <laughs>
뭐 지나가는 길에 빵집이 보이길래 빵을 못 참고 빵 먹었습니다. 아, 맨날 빵만 먹고 살았으면 좋겠네. 형님 이제
야, 빵이, 빵이 몸에 안 좋다는데 너는 빵을 왜 이렇게 좋아해?
빵이 좋은데 어떡해요. <laughs> 형님이 막걸리 좋아하시는 거랑 <laughs> 똑같아요.
어떻게 사람이 좋아하는 것만 하면서 살 수가 있어?
그러고 살고 싶어요.
좋아하는 것만 하고 사시잖아요.
누가? 내가?
<laughs>
세상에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? 다 절제하면서 사는 거야, 이게.
아, 절, 절제 얘기 들으니까 형님 연초 트라우마 있어요.
엄청 절제하는 거야.
<laughs> 저희 이제 남한산성 정상 다 올라왔습니다. 남한산성은 다 좋은데 길이 좁아서 좀 차가 많이 신경 쓰이는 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습니다. 아, 팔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 멧돼지 코스 다 타고 매장에 들어왔습니다. 어떻게 탈지 싶었는데 그래도 또 열심히 페달 굴리다 보니까 다 탔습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에 한 이 년 만에, 이 년 만에 한 남산 북악 벗어나서 자전거를 타서 탈 수 있을까 진짜 걱정도 많이 하고 했는데, 아, 팔십 킬로미터 가지고 이렇게 걱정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어쨌든 오랜만에 좀 길게 자전거를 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영상 뒷부분에 형님들이 안 계신 이유는 떨어졌기 때문에 찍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. 어, 항상 자전거 탈 때 같이 붙어 있으면 한 팀이지만 떨어지면 어쩔 수 없이 각자 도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저도 항상 자전거 타러 나갈 때 각자 도생의 마음을 한켠에 이렇게 품고 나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좋아져서 이제 아침 일곱 시쯤에 출발해서 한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매장 오픈 시간 전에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거리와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 멀리 나가는 라이딩을 자주 해보려고 생각 중이고요. 어, 함께 라이딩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참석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 매장으로 연락 주시면 뭐 몇 시에 만나고 뭐 이런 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자전거 타러 나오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주에 재밌는 라이딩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이만 그립!